찐친들 안녕!
안녕.
자, 오늘은 오랜만에 정형외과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전문의 뼈에 능통한 골통의사 윤재웅입니다.
아, 꼴통 의사. 뭔가 <laughs> 정형외과 선생님 모신 이유가 최근에 젊은 관절염 환자들이 급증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에 와 있다.
골이 아니라 골이죠. <laughs> 관절염 단계가.
네, 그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예. 무릎을 봤을 때요, 관절염이다라고 했을 때 이런 단계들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네.
초기, 중기, 말기. 초기에는요, 애매해요, 증상이.
예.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운동을 하거나 무리를 했을 때 좀 불편감이 있기는 있는데 또 일상활동을 할 때는 별로 문제가 없단 말이죠.
음. 예.
중기가 되면요, 이제 일상활동을 할 때도 아파요.
예.
예를 들면 지하철로 내가 맨날 출퇴근을 하는데 계단을 내려가거나 올라갈 때도 무릎이 계속 불편해요.
음.
환자분들이 중기 단계가 되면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리고 이제 그러다가 말기가 되면요, 거의 연골이 다 닳아가지고요, 계속 아픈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또 그 시기마다 또 치료법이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먼저 초기가 되면요, 병원에서 약 드시고요, 물리치료하시고요, 운동치료하라고 그럴 거예요.
예. 네. 네.
중기가 되면 보통 주사치료를 하는 단계가 중기 단계가 되고요.
음.
이제 말기 단계가 되면 이제 수술 얘기가 나와요. 줄기세포네, 뭐 인공관절이네, 이런 얘기가 보통 나오는 게 말기 단계가 되는 거죠.
네. 그 아무래도 저희 시청자들은 이십 대에서 사십 대가 많으시니까 말기까지 가신 분들은 조금 적을 것 같고, 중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얘기를 해봤으면 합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저는 또 말기에 대해서 많이 준비를 해야 되는데 초기하고 중기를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중기에서는 주사 치료를 또 하신다 그랬잖아요.
네.
그 주사 치료는 어떤 건가요? 네.
무릎 관절 강 안으로 집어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관절강이라는 말이 약간 낯선데 그게 어디인가요? 관절강이?
관절 안으로요.
관절 안으로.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제가 방금 관절 강이라고 설명을 하면 되게 말이 어려워지잖아요.
아, 네.
관절 안으로 넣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 관절 안에 이 무릎을요, 싸고 있는 막이 있을 거예요.
예. 네.
그 막이 있는데 그 안을 전부 다 관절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 관절 안의 공간에 관절액이 다 차 있고 연골도 있고 인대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조직이 같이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 공간에 주사를 딱 놓으면 알아서 쭉 퍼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아, 알아서 퍼지는구나.
네. 네.
방송 준비하면서 찾아봤더니 이 주사 종류가 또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게요, 하, 참 주사가요, 정형외과를 갔는데 무슨 주사를 맞았어요?
네. 네.
모르겠대요.
음.
왜요? 선생님이 안, 말씀을 안 하셨대요. 정형외과만 하더라도요, 제가, 제가 주로 놓는 주사도 지금 어림잡아서 지금 한 여섯, 일곱 개가 되는 것 같거든요.
예. 어, 오늘을 좀 이렇게 쉽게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한번 좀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네.
네.
제가요, 주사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가지고 관절염 있을 때 제일 많이 맞는 게 뭐냐면 연골주사예요. 연골주사.
음.
연골주사는요, 무릎의 안쪽에다 놓던 바깥쪽에다 놓던 관절 안에다가 기름칠을 해주는 주사예요.
네. 그러니까 관절과 관절 사이에.
예, 근데 얘는 재생력이 전혀 없어요.
네. 음.
기름만 칠해줘요. 근데 그러면 그게 의미가 없냐? 아니에요. 의미는 있죠.
네.
단 그 정도다.
네.
기름칠만 해주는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네. 네.
두 번째는요, 이제 재생력이 좀 있는 주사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디엔에이 주사가 있어요.
네. 재생력이 있다는 말씀은 연골이 재생력이 있다는 거죠.
연골의 재생력을 도와줄 수 있는 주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연어 있잖아요. 연어, 살몬.
네.
그 연어의 정액에서 추출을 해요.
음.
디엔에이를. 그 연어의 정액에 있는 디엔에이 성분이 인간의 디엔에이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오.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뽑아가지고 사람의 디엔에이를 보충을 해준다라는 개념이에요. 인대, 그 다음에 힘줄, 이런 데 손상이 되었을 때 주사를 한다.
음. 네.
그리고요, 피엔 관절강내 주사라는 게 있어요.
네.
기름칠도 해주면서 재생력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네. 네.
그거의 주사가 요겁니다. 탄성이 있는 성분에다가 디엔에이 성분을 추가를 시켜가지고 나온 주사예요.
네.
연골 주사에 조금 개선된 형태다. 이렇게 보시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 뼈주사.
네.
이거 참 오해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어머님들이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았는데 병원에 가서 무조건 주사를 맞으면 안 된다는데요.
네.
정형외과 가서 주사 맞으면 끝난다는데 그 다음부터는 계속 맞아야 된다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주사는요, 연골 주사도 아니고 디엔에이 주사도 아니고 피엔 관절강내 주사도 아니고 다 아니고요.
네.
이 주사예요. 스테로이드 주사.
음.
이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으면은요, 연골이 약해지고 인대가 약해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스테로이드 주사, 뼈 주사는 최소화해서 맞아야 되는 주사가 되는 거죠.
음. 제가 오늘 그 방송 자료를 찾다 보니까 프롤로 주사라는 얘기가 또 되게 많더라고요.
네. 프롤로 주사 굉장히 많죠.
네, 프롤로 주사가 뭐예요?
이제 고농도의 포도당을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염증 반응이 일어나요.
네. 네.
조직에서 쭉 염증 반응이 막 일어나다가 조직이 천천히 재생을 될 수 있도록 자가치유를 유도하는 방식이에요.
네. 음.
인대나 연부 조직이 강화가 될 수 있으니까 굉장히 가치가 있죠.
어.
근데 이제 문제는요, 이 주사가 인대나 힘줄이나 이런 조직에 놓는 주사지, 이 프롤로 주사를 막 연골에 놓고 무슨 뭐 어디 막 그냥 관절이 닳아져 있는데 프롤로 주사를 놨는데 좋아졌다?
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음.
그거는 잘못 놓고 계시는 거예요.
네.
연골에는 해당 사항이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다섯 가지로 끝나는 게 아니라요.
네.
<laughs> 조합을 합니다. 근데 요즘에 제가 또 조합을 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네.
콜라겐 주사예요. 근데 왜 갑자기 이제 콜라겐을 갑자기 얘기를 하느냐?
어. 예.
우리 몸엔요, 육십 퍼센트가 수분이에요.
예.
그리고 지방, 지질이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그렇죠. 예. 음.
단백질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네.
근데 그 단백질 중에서 삼십 퍼센트를 콜라겐이 차지하죠. 연골에요. 콜라겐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 되신지 아시겠어요? 오십 퍼센트입니다.
예. 어휴.
그리고요, 우리 근육 있죠? 근육.
예.
근육은요, 팔십 퍼센트가 콜라겐이에요. 얼마나 콜라겐이 중요한지를 알겠죠? 그런 콜라겐을 직접 무릎 관절 강 안으로 집어넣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콜라겐이 싹 들어가게 되면 그 콜라겐이 쭉 관절 안을 덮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예전에 있던 콜라겐은요, 뭐 엘보우가 있다거나 어깨 인대가 안 좋다거나 그럴 때 이렇게 콜라겐 주사를 놓는 경우들은 있었지만 무릎 관절강 안에 정식으로 허가가 돼가지고 나온 경우는 별로 없었는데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에요.
음. 네.
이 주사를 어느 정도 무릎 관절강 안에 정식으로 허가를 받고 사람에 대해서 임상을 거쳐서 나온 주사가 이 콜라겐 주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슈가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이게 좀 특별한 콜라겐인가 보네요.
맞아요. 콜라겐에다가 양쪽 콜라겐이 이렇게 사슬이 있으면 양쪽 끝을 똑똑 잘라요.
네. 네. 어.
양쪽 끝을 똑똑 자른 거를 아텔로 콜라겐이라고 해요. 콜라겐을 집어넣었을 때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그 거부 반응을 최대한 적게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양쪽 끝을 딱딱, 네.
앞에 설명해 주셨던 연골 주사나 뭐 피엔이나 그런 것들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건가요?
점탄성이 있는 물질을 집어넣어가지고 이게 코팅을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마찰을 감소시켜주고 무릎 관절이 잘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준단 말이죠. 그러면 당연히 가동 범위가 넓어지겠죠.
음.
실제적으로 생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
생성에도 도움이 되면서 운동 기능을 좋게 만들어주는 역할까지를 같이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거를 보통 몇 번을 맞나요? 아니면 한 번만 맞아도 되나요?
지금 말씀드렸던 콜라겐 주사의 대표적인 거는 카티졸이라는 제품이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이 카티졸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네.
다섯 번을 맞는 경우, 세 번을 맞는 경우, 두 번을 맞는 경우, 한 번을 맞는 경우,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 네 가지가 육 개월을 기준으로 따져요. 그러니까 양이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다섯 번을 맞는 거는 한 삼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고요.
음.
한 번을 맞는 거는 백팔십 밀리그램을 들어있기 때문에 양이 훨씬 더 많죠.
네. 아, 왠지 좀 비쌀 것 같은데 <laughs> 이 보험, 보험 적용되는 건가요?
지금 요 다섯 번 맞는 제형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게 그나마 제일 쌀 거거든요.
네.
근데 그게 육만 원 정도를 하는데 보험 적용이 돼가지고 환자가 부담하는 건 한 오만 원 정도 될 거예요. 라고 생각하면.
다섯 번 맞는데 오만 원.
그러니까 한 번 맞는데 오만 원.
한 번 맞는데 오만 원.
너무 너무 거저 맞으시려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혹시 요 콜라겐 주사를 맞을 때 주의해야 될 게 있나요?
네. 이게 점성이 있고 조금 더 뻑뻑한 성분이 있기 때문에 주사를 맞고 나서 바로 확 퍼지는 게 아니라 조금 일부분에 남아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불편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주사를 맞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조금 얼음찜질을 하고 난 다음에는 구부렸다 폈다 하는 것을 한 스무 번에서 삼십 번 정도를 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음. 오늘 하여튼 뭐 너무 중요한 얘기를 많이 해주셨고, 특히 이제 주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원장님 오늘 도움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이것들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잘 습득을 하시고 병원을 잘 찾아가지고 우리가 아프지 않고 팔십 대, 구십 대를 보낼 수 있는 방법에서 항상 생각을 하면서 백 세 인생인데 열심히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골통의사 윤재웅이었습니다. 찐친들 안녕!
안녕.